안녕하세요. 약사 이지향입니다. 백이십 세 장수시대는 호르몬 관리가 중요하고요. 호르몬 관리를 위해서는 신장 건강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현대인들의 신장 건강은 점점 나빠지고 있어서 투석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신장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루어 보려 합니다. 그러나 순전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들은 커피 좋아하시나요? 아침에 일어나 잠이 안 깰 때 한 잔, 오후에 점심 먹고 졸릴 때 한 잔, 이렇게 습관적으로 커피를 드시고 계시지 않나요? 현대인들의 필수품이 되어버린 커피. 오늘은 커피가 신장, 즉 콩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음식을 먹는 이유는 에너지, 즉 힘을 만들기 위해서죠. 밥을 안 먹으면 힘이 안 나잖아요. 이 힘을 우리는 에이티피, 에너지라고 표현한답니다. 탄수화물이 가장 빨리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는 탄수화물에 환장을 하는 거죠. 에너지를 쓰고 나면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몸에 많이 생겨요. 마치 오만 원짜리 지폐를 들고 시장에 가서 신나게 돈을 쓰고 잔돈만 남는 거나 마찬가지죠. 잔돈만 남은 상태에서 쇼핑을 계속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듯이 몸에 아데노신이 쌓이면 더 이상 에너지가 없으니 쉬어라 라는 신호가 와요. 그 신호가 바로 졸음과 피곤이죠. 자, 그럴 때는 딱 십오 분만 자는 거예요. 그렇게 십오 분만 쉬게 되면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은 다시 에너지, 즉 에이티피로 충전이 되거든요. 그런데요, 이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뇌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신장 동맥에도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신동맥은요, 심장에서 나와 온몸을 돌고 신장으로 들어가는 혈액을 말한답니다. 아데노신 수용체는 신동맥을 수축시켜서 지나치게 많은 혈액이 신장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데요. 그도 그럴 듯이 뇌가 쉬어야 할 때 소변이 마려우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요, 이때 잠을 자는 것을 선택하는 대신 커피, 즉 카페인을 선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카페인이 뇌에 있는 아데노신의 활동을 방해하여 잠이 깨게 하고요. 신동맥에 있는 아데노신의 활동을 방해하여 신동맥을 확장시켜서 신장으로 많은 혈액이 들어가게 해요. 그 결과 신장의 여과압을 높여서 신장에 무리가 가게 되는 거죠. 이게 젊어서는 표가 잘 안 되는데요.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생겨나요. 노화와 질병이 찾아올 때 신장이 약하면 견뎌내기 힘들거든요.
그러니 우리 졸리면 잠깐 십오 분만 자는 게 어때요? 졸릴 때마다 마시는 커피는 소변을 많이 만들고요. 소변과 함께 몸에 좋은 성분도 같이 나가니까 몸은 점점 안 좋아지겠죠? 뭐든 적당한 게 좋은 거죠. 저도 커피를 좋아하는데요. 매일 마시지는 않아요. 필요할 때 제가 선택해서 마시는 거죠. 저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외출을 할 때, 일을 할 때, 친구를 만날 때, 요럴 때 정도 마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커피를 습관적으로 지나치게 많이 마시고 있지는 않으신지 한번 살펴보세요. 백이십 세 장수시대에는 신장이 튼튼해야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요. 젊어서 너무나 많이 마셔버린 커피는 신장에 무리를 주고 우리가 오래 살 수는 있지만 건강하게 살 수는 없는 조건을 만들 수도 있답니다. 여러분, 커피 좀 줄이자고요. 안녕히 계세요.